오, 난 작은 피자가 나왔어. 우와, 난 일반 크기의 피자야. 냄새도 좋아. 얘들아, 나에게는 엄청 큰 게 있어. 이걸 어떻게 먹어? 나부터 시작할게. 피자를 빨리 먹을 수 있어.
Okay.
그러나 난 더러워지지 않을 거야. 몇 입 먹어볼까? 음, 난 끝났어. 아, 나 널 보자마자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이제 이것을 삼각형 조각으로 자를 거야. 너무 식상해. 나 선형 피자를 원한다고 난. 봐봐. 누가 이런 걸 먹어나 봤을까? 당연히 아니지. 내가 원래 하는 방법이야. 이렇게 아주 빠르게 피자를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이제 더 이상 삼각형은 관련이 없어. 자, 낸시, 너의 차례야. 나에게도 나만의 방법이 있어. 피자 조각을 모두 쌓아서 피자 케이크를 만들 거야. 이렇게 말이야. 됐어. 맛을 보고 이제 즐길 수 있어.
Awesome!
얘들아, 이걸 어떻게 씹는 게 좋을까? 나 먹을 수가 없어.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낸시, 화이팅! 낸시, 할 수 있어. 넌 파이터야, 낸시. 포기하지 마. 어서, 어서. 맞아, 난 파이터야. 난 다 먹을 수 있어. 오, 다 먹었어. 만세, 쉬. 우리는 그녀를 도왔어. 낸시 굉장해. 오, 나에게 다시 작은 음식이 주어졌네. 나에겐 커다란 추파춥스가 생겼어. 영원한 롤리팝이야. 내거 좀 봐. 엄청 커. 너에게 있는 건 뭐야? 이건 아기가 아니잖아. 내 작은 추파춥스야. 작은데도 매우 맛있어. 그래도 괜찮아. 낸시, 질 좀 봐. 빈 막대를 먹고 있어. 너 뭐 하는 거야? 뭐? 이렇게 빨리 끝나다니. 방금 맛을 보기 시작했단 말이야. 낸시, 너의 차례야. 오, 정말이네. 이제 열어볼게. 이렇게 빨리 쉬워. 오, 앤, 미안해.
Sorry.
그래서 어디부터 시작해볼까? 음, 너무 맛있어. 난 끝도 없이 먹을 거야. 오, 아이디어가 있어. 뭐? 마카오? 모르겠어. 반짝임을 조금 더 하면 돼. 이제 데워줄 거야. 여기 나의 큰 추파춥스가 달콤한 음료로 변신했어. 먹어볼까?
All right, all right.
음, 이제 어떤 추파춥스를 액체 상태로 만들어볼게. 딱딱한 것보단 맛있어. 낸시, 좀 조심해. 네 옆에 있으면 난 인생을 걱정하게 된다고.
앤, 어서 너의 추파춥스를 먹어. 그래, 빨리 먹어볼게. 어라? 이거 너무 무거워, 얘들아. 들어올릴 수도 없어. 도와줘. 당겨, 당겨. 휴, 지쳤어. 거인이 필요하겠어. 오, 그래. 난 망치가 있지. 얘들아, 조심해. 이제 이 추파춥스는 운이 좋지 않아. 몇 번 더 쳐볼게. 그럼 깨질 거야. 조금 남았어. 어서. 만세. 맛있게 먹어야지. 자, 다 됐어. 아무도 망치를 저항할 순 없지. 음, 그래, 맛있구나. 더 먹고 싶어. 더, 더. 어라, 조금만 남았네. 다 먹어버려야겠어. 오, 안 돼. 세상에서 가장 작은 콜라병이 나왔어. 난 정상적인 크기야. 딱 맞아. 이거 좀 봐. 코카콜라의 거대한 병이야.
Yes!
오, 낸시. 이게 병이야? 너무 작은걸? 당연히 병이지, 앤. 세상에서 가장 귀여워. 그럼 한번 먹어볼까?
Yes!
음, 맛있어. 조금 더 먹고 싶어. 뭐? 벌써 끝난 거야?
Okay.
걱정 마, 낸시. 내가 계속해볼게. 이제 너에게 코카콜라 사탕을 시험해볼 거야. 오, 굉장히 달콤하고 맛있어.
Mm.
킬, 잘하고 있어. 근데 바닥에 있는 건 어떻게 먹지?
Hmm.
나 못 먹겠어. 맛있을 것 같은데. 아하. 엥? 내 손가락?
Okay.
끼어버렸어. 내가 도와줄게. 어, 되지가 않네. 진정해. 나에게 기름이 있어. 손가락아 이리 와. 널 구해줄게. 자, 이렇게. 이제 꺼낼 수 있을 거야. 오, 맞네. 앤, 계속해. 쉽지. 열어볼게. 오, 왜 이렇게 무거워? 왜 이렇게 크고 무거운 거야? 근데 맛은 최고야. 얘들아, 부럽겠지만 이건 나만을 위한 거야. 근데 넌 좀 망한 것 같아. 무슨 말이야? 어라? 괜찮아. 모두 달콤한 거니까. 자, 이제 가장 작은 초콜릿이 나왔어. 나에겐 이런 건 충분해. 만세. 친구들, 거대한 초콜릿바가 있어. 얼마나 큰지 좀 봐.
Hmm.
오, 생각이 있어. 작은 초콜릿이니까 작은 부엌을 사용해보자. 처음엔 이 초콜릿은 예쁘게 먹을 거야. 작은 냄비를 스토브 위에 올리고 안에 우리는 작은 초콜릿바를 넣는 거야. 그리고 난 작은 우유가 있지.
자, 열고 녹기 시작했어. 만세. 뜨거운 초콜릿을 얻었어. 이제 작은 컵에 부을 거야. 오, 너무 귀여워서 먹고 싶지 않아. 하지만 맛있을 거야. 음, 맛있어. 난 끝났어. 나의 다과회는 끝났어. 다음은? 오, 그럼 내가 먹을래. 초과분에서 초콜릿바를 제거해버리자. 먹을게. 자, 나도 끝났어. 왜 이러지? 오랫동안 초콜릿이 그리웠어. 뭐, 괜찮아. 나 초콜릿을 어떻게 먹을 수 있을까? 음, 좋은 생각이 났어. 얘들아, 조심해봐. 이제 하나도 안 예뻐. 시작해보자. 이 거대한 초콜릿바를 부수기 위해 온 힘을 다하겠어. 낸시, 너 헐크 같아. 이 손이 보이니? 이제 작품을 만들 거야. 우와, 초콜릿 집이야. 공사는 공사인데 아무도 시식을 취소하지 않았지. 음, 너무 맛있어. 오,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와, 이건 집이야. 그리고 지붕은 이렇게 맛있지. 얘들아, 그렇게 보지 마. 이건 내 거라고. 내가 모두 먹을 거야. 어라, 벽이 너무 무겁네. 어떻게 먹지? 당연히 이렇게 먹어야지. 조금만 남았어. 이제 마지막 조각이야. 만세! 드디어 내가 운이 좋아. 굉장한 오레오야. 우와, 정말 운이 좋구나. 난 아무것도 없어. 아주 작은 쿠키를 얻었어. 하지만 지체하지 않을 거야. 우유에 목욕시켜서. 오, 맛있어. 그리고 나에겐 큰 우유가 있지. 얘들아, 너희의 아름다움을 위하여. 우와, 우유가 너무 많아. 하지만 멈출 수 없지. 너무 맛있어. 자, 이제 누가 다음이야? 그래, 그래, 낸시, 너가 해. 자, 그럼 이제 나야. 음, 맛있어 보여.
음.
너무 좋아. 자, 오레오는 역시 우유랑 먹어야지. 우윳빛 해변을 따라 긴 항해를 떠나는 거야. 오, 안 돼! 캡틴 오레오가 우유 항해에서 길을 잃었어. 뭐? 어딨어? 어? 자, 여기 내가 찾았어. 어쨌든 널 먹을 거야. 낸시에게서 도망갈 수 없어.
난 끝났어. 질, 너만 남았어. 그래? 우유잔이 너무 작아.
Okay.
하지만 전부 먹어볼 가치는 있지. 어라? 이러면 안 되는데? 질, 우유와 컵이 너무 작아. 걱정할 건 없어. 나에게 이 아이디어가 있지. 오레오에 우유만 부으면 끝이야. 자, 이제 먹어볼게. 그래, 이건 우유 없이도 매우 맛있어. 자, 근데 안엔 뭐가 있을까?
Okay.
앤, 받아봐. 암, 고마워. 너무 좋아. 나에겐 백 배는 큰 게 있어. 난 오레오가 너무 좋아. 휴, 이제 거의 다 먹은 것 같아. 자, 나에게 안경을 주렴. 저 도넛이 먹고 싶어요. 해주실 거죠? 어디 볼까? 그러자. 나 준비됐어. 어? 너를 위해 기꺼이 도넛을 만들어주겠어. 일단 도넛 메이커에 빈 곳 없이 반죽을 붓는 거야. 이렇게 말이야. 이렇게 다 부어줄 거야. 그리고 닫을게. 이제 조금 남았어. 난 멋진 무지개 도넛을 만들 거야. 왜냐하면 일반 도넛은 너무 지루하니까. 내 건 가장 알록달록하고 재미있고 맛있을 거야. 난 반드시 이번에 이길 거야. 자, 닫아서 좀 기다려. 너 굉장하구나. 넌 할 수 있을 거야. 근데 넌 뭐니? 검정색 도넛은 가장 맛있을 거예요. 하지만 충분하지 않아요.
Hmm.
당연히 맛있는 소스도 넣어줘야죠. 자, 싱, 나를 도와줘.
Okay.
아, 끔찍할 수가. 너무 무섭구나.
Okay.
고마워. 여기 한 그릇 줘. 이제 여기에다가 딸기 소스를 부을 거야. 자, 이걸 사용해야지. 이렇게 하면 좀 더 쉽게 장식할 수 있으니까. 이럴 수가. 이 빨간 액체는 뭐니? 이건 딸기 소스예요. 너 나를 놀라게 하는구나. 너무 웃기네요. 이제 도넛에 맛있는 소스를 뿌릴 거야. 자, 너무 예쁘고 맛있겠다. 너 무서운 것 같은데? 내 멋진 도넛이 이미 완성되었어. 난 펼쳐서 가루를 뿌릴 거야. 아주 고전적이고 맛있는 레시피지. 자, 이제 필요한 거야. 봐. 뭐 나쁘지 않네요. 자, 이제 내 무지개 도넛을 보자.
뭐, 너무 아름답구나. 넌 역시 요리사야. 자, 이제 뭔가 뿌리고 싶어요. 어라, 열리지 않네? 왜 이렇게 단단한 거야? 이럴 수가. 어라, 어쩔 수 없지. 뭐 괜찮아. 이렇게 뿌리면 되니까. 먹어보자, 줄리. 너무 맛있어 보여요. 매우 흥미롭고 재밌는 도넛이네. 먹어볼게요. 음, 아주 맛있고 아름다운걸. 나 마음에 들어. 음, 이건 뭐지? 너무 간단한걸? 그냥 먹어볼게. 나쁘지 않아. 근데 맛있는 것도 아닌 것 같아. 어, 이건 무지개 도넛이네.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나. 냄새도 무지개스러워. 오, 역시 너무 맛있어. 자, 다 먹었는데 그럼 어떤 걸 고를까? 바로 이거야. 내가 이겼어? 역시. 어떻게 열지? 전 파스타가 먹고 싶어요. 난 이걸 위해 물을 끓이겠어. 가장 빠르게 맛있는 파스타를 만들어줄게. 이제 거의 다 됐어. 그냥 끓이면 돼. 음, 난 어쩌지? 음, 뜨거운 것 같은데. 싱, 여기야. 이제 물이 끓었는지 확인하도록 도와줘. 어? 삶아져 있네. 그럼 괜찮네. 싱, 화상 입은 거 아니지? 자, 뭘 할 생각이니? 자, 전 직접 파스타를 만들 거예요. 아니, 밀가루를? 어라, 아추! 이럴 수가. 밀가루 범벅이 되었네요. 그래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가 낫겠다. 밀가루를 판에 올려서 가장 리얼한 수제 파스타를 만들 거예요. 계란과 소금을 조금 넣고 이제 반죽을 해줘요. 물론 쉽진 않겠지만 아주 맛있을 거예요. 저는 가장 특이한 파스타를 만들 거예요. 별도의 조각을 만들고 물론 페인트를 추가할 거예요. 이렇게 무지개색의 파스타를 먹는 거예요. 이제 아름다운 라일락 페이스트를 뿌리고 조각을 만들어줄게요. 몇 개를 이렇게 길게 만들어줘서 잘라줘요.
그리고 이걸 강판으로 문질러줘요. 모양을 낼 거거든요. 그리고 프라이팬에 옮겨서. 아주 창의적이구나. 똑똑해. 내 파스타는 거의 완성된 것 같아. 아마도 케찹을 좀 뿌려줘야겠지? 어라? 아무것도 보이지 않구나. 내 안경. 이게 케첩이지? 자, 조금 넣어주자꾸나. 제가 도와드릴게요. 여기요. 오, 이럴 수가. 온통 케첩 투성이가 됐구나. 정말 이럴 수가. 어라, 재밌네요, 그래도. 조심하렴 좀. 웃지는 말고. 자, 이렇게 난 거의 다 만들었어. 이제 제 차례네요. 이미 다 만들었어요. 접시에 놓고. 근데 뭔가 부족한 것 같은데? 싱, 이리 와봐. 자, 귀엽게 만들어보자. 잘했어. 자, 갑오징어 먹물이 필요해. 검정색은 결코 해롭지 않으니까. 나는 파스타를 세련되게 만들 거야. 오, 역시 정말 검고 우울하고 예쁜 파스타야. 이제 부족한 것은 빨간색을 좀 더하는 거야. 케첩을 좀 더해주자. 위에 부을게. 예쁘지만 눈으로 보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 어, 저게 뭐니? 언제나처럼. 굉장하구나. 전 무지개 파스타를 만들었어요. 어서 먹어보고 싶어요. 맛있게 먹어. 만세 만세. 이 이상한 음식은 뭐야? 나 먹어봐야겠어. 근데 솔직히 말하면 먹고 싶지 않아. 휴, 끔찍해. 이런 건 못 먹어. 자, 이제 이 파스타는 어떨까? 음, 역시 최고야. 오, 이건 굉장히 예뻐 보여. 나에게 꼭 필요한 거야. 음, 역시 맛도 최고야. 이게 이겼어. 만세, 내가 이겼어. 해냈어. 자, 또 요리를 하자꾸나. 이번에는 음료를 마시고 싶어요. 맛있고 달콤한 걸로요. 징, 준비됐어? 그래, 그러자. 어라, 떨어질 뻔했어. 이게 뭐니? 살펴보자. 맛있게 해줄게. 제가 시작해도 돼요? 네, 전 아주 예쁘고 새콤한 사탕을 고를 거예요. 이건 아이디어를 실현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이걸 조금 넣어주고 틀에 넣어요. 알록달록한 기적이 될 거예요. 너무 예쁜데 벌써 끝난 거야? 뭐 괜찮아. 이제 벙어리 장갑으로 오븐에 넣어줄 거예요.
됐다. 이제 접시를 식힐 시간이에요. 조금 기다려줘요. 음, 최고야. 마음에 들었어요. 이렇게 예쁘고 훌륭한 컵이 만들어졌어요. 이제 엠앤엠즈를 색깔별로 나눌 거예요. 너무 예쁘죠? 할머니, 이거 좀 보세요. 오, 이럴 수가. 자, 이걸 안에 넣어줘요. 그리고 음료를 뿌려줘요. 그리고 휘핑크림도 얹어줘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장식을 해주면 작은 빨대까지도요. 너무 최고예요. 나는 손녀에게 아주 건강한 샐러리 스무디를 만들어줄 거야. 통째로 갈아버리자. 오, 끔찍해. 너무 안 좋아할 것 같은데? 자, 이제 나의 건강한 샐러리가 만들어졌어. 그리고 예쁠 거야. 비타민도 많겠지? 위에 샐러리 장식과 빨대를 얹어서 너무 예쁘게 되었지? 아니요, 싱, 컵 좀 줘. 난 적절한 컵을 가져다가 딸기 시럽으로 코팅하겠어요. 여기에 이제 뭘 붓지? 자, 스프라이트를 부어보자. 색상을 추가하고 오른쪽 빨대도 저어줄 거예요. 싱, 도와줘.
Okay.
어, 이럴 수가. 또 날 놀라게 했어. 웬즈데이 좀 쫓아내. 싱, 서둘러. 좋았어. 휘핑크림은 언제나처럼 어울릴 거야. 뇌랑 매우 비슷해 보이지만 임팩트를 주려면 빨간색 시럽을 추가해야겠지. 그리고 눈알 젤리와 거미도. 자, 완벽해. 음, 너무 예쁜걸? 완벽해졌어. 우리 다 만들었어. 너무 예뻐 보여요. 뭐부터 먹어볼까? 음, 나쁘지 않네. 난 좋았어. 이건 뭐지? 샐러리야? 음, 난 이런 건 안 먹을래. 근데 이건 뭐지? 너무 맛있어. 그리고 컵까지 먹을 수 있잖아. 너무 셔. 근데 너무 맛있어. 이게 이겼어. 만세, 내가 또 이겼어.
이번엔 또 뭐지? 이번엔 샐러드가 먹고 싶어요. 이런 거요. 그래. 문제 없어. 아하, 뭐 그러자꾸나. 나는 상추잎을 가져다가 좀 찢어줄게. 오, 이렇게. 뭐? 너 나한테 뭘 원하는 거니? 고맙지만 그런 식으로는 주지 마렴. 자, 초록잎이 필요해. 건강하고 맛도 좋단다. 이렇게. 이제 훌륭한 고기도 넣어줄 거야. 또한 샐러드에 딱 맞는 조각으로 잘라야지. 이제 잘 정리해줘서. 이제 다음엔 토마토가 필요하겠어. 완벽한 맛을 위해 치즈를 조금 더 넣어주면. 자, 이렇게 강판으로 말이야. 아주 좋았어. 난 준비되었어, 넌? 전 아직 하고 있어요. 이 재미있는 금형을 사용할 거예요. 오이, 무, 후추로 인물을 조각할게요. 오, 너무 아름다운 것 같은데요? 이제 꼬치처럼 꽂아줄게요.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고기도 얹어줄 거예요. 예쁘구나. 이제 넌 뭐니? 너무 예뻐요. 이제 이것도 조금 추가해주고. 난 거의 다 됐어요. 아주 예쁘구나. 어? 난 빨간 피망을 사용할 거예요. 지금 딱 어울리겠죠? 이걸 조금 잘라서 샐러드에 얹어줄 거예요. 오이도 슬라이스로 잘라줘요. 역시 가위가 좋아요. 난 아주 재미있는 얼굴을 만들 거거든요. 우와, 우리도 먹고 싶어. 가능하죠. 예쁜 몬스터를 접시 위에 얹어줄게요. 맛있게 먹으렴. 우와, 엄청 많아요. 우와, 이렇게 예쁠 수가. 한번 먹어볼까? 음, 근데 맛은 없어. 이건 또 무슨 샐러드지? 재밌는 얼굴이네. 이건 검정색이네요. 올리브인가 봐. 음, 싫어. 끔찍해. 이건 또 무슨 샐러드지? 음, 너무 맛있어. 이게 이겼어요. 내가 이겼구나. 난 멋진 요리사야.